안녕하세요. 돼지코 정동윤.
이서영.
김남호입니다. 왜 꼭 멀티탭을 사용해야 할까요?
왜 벽에 설치되어 있는 대부분의 멀, 콘센트는 이구 사구형 콘센트일까요?
거실은 좀 더 다양합니다. 많은 전자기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티비를 설치하는 곳에는 사구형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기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이후 전기를 필요로 하는 제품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콘센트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립형, 매립형 콘센트는 대부분 두 개, 네 개의 플러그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그에 따라 수많은 멀티탭이 실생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분별한 멀티탭의 사용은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며 상당한 전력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안전한 전, 전기 사용 방법을 찾기 위해 다양한 질문을 만들고 문제를 해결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돼지코는 각 가정에서 사용되는 가전제품의 수와 매립형 콘센트의 개수, 멀티탭 사용량을 사전조사한 후 평균값을 측정하여 평균값에 따라 각 공간에서 필요한 수의 적정한 콘센트 수를 알아보고 이것을 새로운 건축법, 건축법안으로 제시해보기 위해 설문조사를 시작하였습니다.
해강중학교 재학생 백 명에게 설문조사를 시행한 결과 거실에서 평균 칠 점 오이 개로 가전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었으며 부엌, 침실, 공부방은 전체 평균 다섯 개에서 여섯 개였으며 평균보다 높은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이상의 가전제품을 부엌과 공부방에서 사용한다는 사람의 수도 각각 서른일곱 명, 서른세 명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한 가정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의 평균 수를 계산해보면 약 삼십삼 점 일육 개가 됩니다. 일반적인 가정에 있는 콘센트의 개수는 거실에 네 개, 부엌에 네 개, 방 한 개마다 각각 두 개씩, 화장실 두 개, 세탁실 두 개로 총 열여섯 개입니다. 가전제품의 수와 콘센트의 수를 계산을 하여보면 콘센트가 부족하기 때문에 멀티탭으로 콘센트를 보충해야 할 개수는 십칠 점 일육 개입니다.
두 번째 조사 결과 가정에서는 평균 육 점 영팔 개의 멀티탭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가정의 콘센트의 평균 개수 열여섯 개에서 멀티탭 여섯 개를 꽂으면 열 개가 남습니다. 멀티탭이 모두 사구라 가정하였을 때 콘센트는 스물네 개를 보충할 수 있으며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는 서른네 개로 가정에서 쓰는 가전제품 삼십삼 점 일육 개와 비슷한 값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가전제품의 개수에 비해 콘센트가 부족한 이유로 오십칠 명이 멀티탭을 사용하며 가전제품의 전선이 짧은 이유로 멀티탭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스물여덟 명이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미관상 좋지 않다는 지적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매립형 콘센트가 언제부터 왜 두 개 혹은 네 개였을까요? 건축법, 국제규격 등을 검색해보아도 꼭 두 개여야 한다는 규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초에 집을 건축할 때 벽에 매립하는 콘센트의 수를 늘리자는 아이디어를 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예측과는 달리 부정적인 의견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전제품의 전선의 길이에 대한 지적이 가장 많았는데요. 우리는 위의 의견을 바탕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보던 중 천장에 설치되어 있는 전등 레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레일을 천장에 설치하고 전선을 연결하면 어떤 전구이건 몇 개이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살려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를 도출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닥에서 약 육십 센티미터 높이의 벽에 일정한 길이의 레일을 설치합니다. 한쪽에는 전선을 연결한 후 자, 자체 차단기와 안전 센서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레일의 사이즈에 맞는 블럭을 준비합니다. 일 번 블럭은 유에스비 포트입니다. 요즘 판매되는 전자제품에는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제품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만으로도 콘센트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블럭은 말 그대로 콘센트 블럭입니다. 원하는 개수만큼 원하는 위치에 설치하여 각각의 가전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블럭은 안전블럭입니다. 일 번, 이 번 블럭을 설치하지 않은 레일에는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블럭을 설치하여 위험을 예방해줍니다.
우리는 두 번째 아이디어로 또다시 의견을 조사하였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와 달리 호응이 긍정적이었습니다. 레일 콘센트를 몇 차례에 걸쳐 검토 보완한다면 안정성, 신뢰성, 유용성을 두루 갖춘 미래의 전기생활을 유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집 안 각 장소마다 플러그를 거의 꼽지 않는 가전제품을 살펴보았습니다. 대부분의 거실과 부엌은 다섯 개, 화장실과 방은 두 개였습니다. 보통 가정에 있는 콘센트 개수로는 기존 가전제품을 꽂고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멀티탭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처음 건축을 할 때 거실에는 최소 여섯 개에서 여덟 개, 방과 화장실은 네 개에서 여섯 개의 콘센트를 만들어주는 것을 제안해보고 싶습니다.
이처럼 콘센트가 많아지면 플러그는 빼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이로써 번거로움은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특정 전자제품들은 밤에 켜질 때를 대비해 대기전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대기전력 손실은 약 육에서 십일 퍼센트로 추산됩니다.
이에 따라 대기전류 손실을 막는 방법은 어떤 것일지 생각해보았습니다. 스위치가 달린 콘센트는 대기전류 사용이 없고 전기를 분배하는 역할만 하니 사용을 적극 권장하여 전력 손실을 줄이고 한국에너지공단에서 부여하는 대기전력 저감기준 안전제품 마크를 확인하여 사용하면 위험 요소도 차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통계대회를 통해 우리는 무심코 지나쳤던 주변의 문제점을 조사하며 세분화하여 접근하면 주변에 발생하는 작은 문제를 해결함에 따라 큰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단초가 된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해 나가려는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돼지코였습니다.